열정적인 것이 이제 저도 이제 하나 얘기할게요. 뭡니까? 코로나 시즌에 그 마하나임 이거 했잖아요. 저도 조금 기여를 했죠. 총재로 하고 한 1년 반 동안 또 이거 했어요. 아, 좋았어요. 아, 거기가 부개야. 여기죠, 여기. 지금 여기 부개역이죠. 부개 거기 쪽 근처 성전이야. 그랬네. 이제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뭐야, 또 다시 이제 이쪽으로 저 부평으로 또 갔어 하다가 이제 이전한. 하여튼 여기도 성전 옮기는 은사와 개척의 은사는 여기서 다 받으세요. 오늘 오신 분들 다 받으세요. 저도 그게 아주 특별났는데 요즘 이제 좀 물려줬나 봐. <laughs> 네, 그랬는데 그 마하나임 방송하면서 2023년도 1월인가 됐는데 이제 예언 얘기를 하니까 예언이 뭡니까? 말씀으로 예언이 나오죠. 아, 1월 달에 감추어진 보배를 찾자 그걸 하는데 오늘 하려고 그러면 계속 계속 미뤄지는 거야. 그래갖고 넉 주가 밀려갖고 1월에 할 걸 2월에 했어요. 그리고 내가 이제 예언을 했죠. 예언이 아니라 여기에 새 성전을 또 얻습니다. 그리고 2023년도에 힐링 저기 뭐야 어디죠 거기 김천 힐링센터 세웠잖아요. 한 달 후에 계약한 걸로 제가 알아요. 할렐루야. 오늘 이렇게 생각이 납니다. 두서없이 오늘 얘기했지만 오늘 여기 큰 능력 기도원과 열방 선교에 오셔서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 오늘 성령의 불을, 감동의 불을, 개척의 불을, 그리고 확장의 불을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Happy New Temple. 할렐루야.
그 다음에는 우리 축사로 우리 미국 버지니아 성서대학 총회장이신 우리 박성기 목사님 나오셔서 축하의 말씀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열방 선교교회와 국부협 우리 고춘진 총재님 존경하고, 오늘도 선물도 나눠주기를 좋아하니까 선물도 가져왔으니까 하나씩 가져가시고, 우리 고춘진 총재님 뭐 행사할 때마다 제가 돈 100만 원씩 이렇게 선물도 이렇게 꼭 나눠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혼자 배워서 선물을 계속 나눠주고 아파트 팔아서 나눠주고 1억도 나눠주고 이번에도 옷이 한 몇 억이 들어왔는데 어저께까지 다 나눠줬습니다. 아멘. 신약 성경 3만 권을 나눠줬어요. 돈으로 계산하면은 한 4억 되죠. 4억. 그래서 여기 계속 협조하고 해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건강하시고 복은 영원토록 받으시고요. 항상 기뻐하시고 다 같이 건강이 최고입니다. 행복하다. 내가 최고다. 내가 젊었다. 목숨 걸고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 그리고 일을 해야 돼요. 제가 대학원만 3군데 나왔어요. 총신대학원, 세계적인 학교 총신대학원 나오고, 그 다음에 백석대학원, 침례신학교, 미국 대학교 총장을 5군데 하고 있고, 지금 이대 앞에 600평 거기에 또 당회장으로 있으면서 한 달 안에 신학교가 5개 시작했어요. 한 달 안에. 아멘. 그래서 열심히 하시고 여러분들 협조 이렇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젊어져야 돼요. 아멘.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제는 좋은 약들이 많아가지고요, 처녀 총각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아침 새벽부터 저녁 늦게까지 열심히 뛰시고요. 아멘. 그리고 누구나 사람은 돈이 많아야 돼요. 목사님들은 돈이 더 많아야 돼. 그래서 하나님, 나 한 달에 1억, 10억씩 주세요. 그러면 나눠주고 뿌리고 그러면 사람이 오지 말하게도 와요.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항상 두 분에 대해서는 내가 밀어드리겠습니다. 제가 능력이 있어요.